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삼백팔십사 장 들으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성도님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우리 믿음으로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리는 것은 왕의 영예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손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자기에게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이려 하지 말며 대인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화평이 네게서 떠나지 않을까 두려움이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 쟁반의 금 사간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정한 무게의 금이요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주거든 족하리만큼 토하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 옷을 쳐서 저주하지 않는 사람은 교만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수한 날의 옷을 조금 받고 또 자기의 실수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자신의 실수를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같으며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어떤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그물에 뿌려짐과 샘이 흐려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영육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온전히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잠언 이십오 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여전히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특별히 마음에 와닿게 하는 말씀, 그 말씀 부여잡고 오늘 하루도 꼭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특별히 그 잠언 이십오 장을 묵상하면서 준비하면서 화내는 것에 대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화를 빼고 설명하기는 좀 약간 힘들 것 같아요. 화내는 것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하루라도 화를 안 내고 지나간 날이 있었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정말 단 하루라도 화는 안 냈지만 화가 나지 않을 일이 그런 날이 있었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화를 내지 않은 날이나 화가 날 일이 없었던 나, 날은 거의 없지 않았나. 이렇게 화는 우리의 일상에서 떼어놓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서점에 가면 화가 인생을 망친다, 화를 다스리는 법, 이 화에 대한 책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 화는 일상에서 떼어낼 수 없는 그런 큰 문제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 우리 일상에서 이렇게 자주 빈번하게 발생하는 이 화를 하나님은 어떻게 다스리기를 원하실까요? 그 정답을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찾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
즉 화를, 화가 나는데 이 화를 제어하지 않으면 그동안 쌓아놓았던 성읍들이 다 무너져 버리고 더 나아가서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성벽이 없는 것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쌓아놓은 것이, 그동안 쌓아놓은 것이 화 한 번 내는 것으로 와르르 다 무너지는 것도 억울한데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조차도 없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너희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마음을 제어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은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표현하셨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화를 낸 것으로, 이 상황에서는 내가 화를 내지 않을, 않을 수가 없었어 라고 우리 스스로 생각하지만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한다라고 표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아벨의 제사를 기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으니까 가인이 화가 났어요. 그러자 이 가인의 심령의 미움이 계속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런 가인을 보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아벨을 죽이기 전에 가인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가인아, 네 앞에 죄가 있지만 너는 그 죄를 다스려라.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바라보셨을 때 사람에게 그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까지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는 마음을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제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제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탄은 수시로 우리 앞에 시험거리들과 화를 낼 수밖에 없는 죄악거리들을 우리 앞에 다 나열해 놓지만 죄를 짓기로 선택하는 것, 화를 내기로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많이 있지만, 그 죄악들이 우리 앞에 너무나 많이 있지만, 내가 이 상황에서 화를 낼까? 화를 내지 말까? 죄를 지을까? 죄를 짓지 말까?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화내지 않기로, 죄 짓지 않기로 선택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화를 내지 말아야지 라고 선택했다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더 한 가지를 추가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화를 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오히려 이십일 일 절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배고파하고 목말라 하는 원수에게 음식을 먹이고 물을 주거라. 그러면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이 될 것인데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너가 오히려 원수를 위해서 그렇게 하면 원수들이 스스로 핀 숯을 머리 위에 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불을 붙인 숯을, 숯을 담은 대야를 머리 위에 놓고 있는 거예요. 옛날 고대 이집트에서는 악인에게 이 대야에 불을 붙인 숯을 담, 담고 그것을 머리에서 머리로 옮기는 벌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뜨겁겠죠. 머리도 뜨겁고 그 열이 얼굴로 내려와서 뜨거울 것이고 자칫 잘못하면 화상을 입게 되는데 그렇게 되게 하라라가 아니라 스스로 부끄럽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너희들이 목말라 하고 배고파하는 원수에게 오히려 음식을 주고 물을 주게 되면 그들 스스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부끄럽게 여기게 될 것인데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이와 비슷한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저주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갚지 말라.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버려라. 원수가 주리고 목말라 하거든 음식을 주고 물을 줘라. 그러면 그들이 스스로 부끄럽게 생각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결정적인 말씀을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그러니까 분노하는 것이, 화를 내는 것이 악에게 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이기는 것, 진짜 승리하는 것은 선으로 악을 갚아버리는 것입니다. 나머지 모든 억울함과 분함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지금 가장 나를 힘들게 하고 생각하면 울화통이 터지고 화가 나는 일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나를 가장 화나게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주님께 맡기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하시도록 내어드리고 우리는 화내지 않기로 결정하기를 소망합니다. 화는 오히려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내 성읍을 무너뜨리고 나를 보호하는 성벽이 없게 만드는 것과 같으니 악한 누군가로 인하여서, 악한 무엇으로 인하여서 내게 있는 귀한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선하신 우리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자녀로서 선으로 악을 이길 때 하나님은 그것을 오히려 기뻐하시고 우리의 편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함으로, 위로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직접 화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기다리고 기도하고 우리는 오히려 평안함 가운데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일들을 하기에 앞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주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생각해보면 우리로 하여금 화가 나게 하고 잠들 수 없을 정도로 억울한 일들도 많고 저희들의 생각이 복잡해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연약함과 화남과 분함 그리고 억울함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을 강권하심으로 악에게 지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오늘도 여전히 죄악이 엎드려져 있지만 그것을 다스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훗날 하나님이 하셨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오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